오늘은 사십오 주년 기념으로 해서 봄 모티브로 해서 이 멀티찜기 두 가지 색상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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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이 색깔은 연분홍 색깔과 이제 연보라 색깔이 이렇게 있는 거고, 엄마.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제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잖아. 한번 볼게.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 보면은 엄마 봐봐. 여기에 몇 개의 구멍이 있냐면은 백이십육 개의 구멍이 있어. 그래가지고, 음, 음,
그래서 이 홀은 이렇게 홀이 많기 때문에 요리 시 엄청 요리가 빨리 잘 익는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 면이 약간 울퉁불퉁하잖아?
음, 음, 퉁퉁하네.
그렇기 때문에 붙지가 않아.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만두 찔 때 안 붙게 하려고 천을 씌우거나 뭐 밀가루 묻혀서 하긴 하는데 얘는 그런 거 안 해도 잘 안 붙겠네.
생만두를 쪄도. 그치? 그치? 잘 안 붙는, 거의 진짜 안 붙는다고 보면 돼.
음, 아, 거의 안 붙는다.
응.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어, 지금 봐봐. 이게 이 단으로 이렇게 세웠잖아. 근데 반대로도 가능하다는 거지. 또 이런 장점도 있어.
맞아.
음, 음,
그래서 꼭 뭐 일 단, 이 단을 껴맞추지 않아도 어, 자유자재로 올려놔도 다 조리가 가능하다는 거고, 일 층에는 뭐 차돌박이, 그리고 여기 위에는 숙주 같은 거, 야채 같은 거를 쪄서 올려서 같이 찌게 되면은 차돌박이 숙주찜이 너무 간편하게 완성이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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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만약에 얘까지 산다고 했을 경우에는 엄마 사 단까지도 가능하다는 점.
맞아.
이렇게 하면 엄마 요즘에 막 조개, 그 조개찜 있잖아.
저게 사 단찜, 육 단찜, 뭐 이만큼까지 올릴 수가 있어.
뭐 사 단찜, 육 단찜도 가능하다는 얘기지. 그치. 그거는 이제 뭐 엄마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어서 수증기도 나올 수 있게끔 되는 거고.
그치. 그리고 이제 내가 조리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 건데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 가능할 수가 있어.
어, 음, 어떻게?
여기다가 물을 부어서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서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도 있고.
어, 머리 부어서? 음, 어. 아, 그럼 쪄지는 건가?
그치.
아, 그런 방법도 있고.
그리고 또 다른 방법 하나로는 엄마들이 제일 잘 아는 거.
음, 음,
냄비에다가 물을 붓고 찜기를 놓고 가열식으로 해서 찜기가 쪄진다는 거지.
음, 어. 아, 그러면 이거는 열에 강하다는 뜻이네.
그치?
아, 그러면, 어, 열에도 강한 제품이면은 엄마 충분히 이렇게 찌는 거에 편하게 찔 수 있겠다.
열에 굉장히 강한 제품인 거지. 그치.
음, 그리고 일단 궁금한 거는 이제 이 요거에 대한 금액이 궁금할 텐데, 엄마. 그 사십오 주년 기념을 해가지고.